이제 할아버지가 저희는 양복점을 했었거든요. 요, 요 밑에서 개폐 앞에서.
아, 와.
네, 근데 양복점을 이제 운영하시다가 예, 지금은 없어졌지. 양복점이란 건 없어지고 이제 아버지가 수선을 계속 하시다가 이제 은퇴하시고 <laughs> 나이 드셔서.
아,
예.
사장님은 어릴 때 여기서 뭐 하고 노셨어요?
다른 데에서 노는 거랑 똑같죠 뭐. <laughs> 동네 애들끼리 모여가지고.
그때는 친구분, 친구들이 이제 좀 또래들이 많았나요?
네, 동네 애들이니까, 예, 동네 여기 사 살고 청호동 애들이니까 그래서 예, 만나서 그냥 동네 탐험하고 <laughs> 뭐 돌아다니고 고무줄놀이하고 뭐.
아, 고무줄놀이 정말 오랜만에 들어본다.
그리고 여기 이렇게 해수욕장에서 내려오다 보면은 지금도 도로가 이렇게 깔렸는데 그때는 도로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좁은 골목길이었어요. 그래서 오징어를 거기 막 널어놓고 했는데 오징어 서리하고 <laughs> 지나가면서 예, 그러고 놀았어요.
아, 조용조용히 할 거 다 하셨네요.
예. 그러니까 생선이나 오징어 같은 거 널어놓으면은 공책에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그런 거 훔쳐다가 먹고 바닷가 가서 뭐 갯, 갯바위?
아,
갯바위 보면은 그 뭐죠? 이렇게 붙어 있는 거.
뭐 고등 소라?
고등, 예, 비슷한, 아, 이름 생각 안 나는데 아무튼 그런 거 따먹고 주로 바닷가에서 많이 노는 것 같아요.
지금은 공원으로 해놔서 외부 사람들이 보기는 좋은데 사시는 분들은 밭이 없어진 거고 놀이터가 없어진 거네요.
그쵸, 다, 네, 맞아요. 저희도 여기 이렇게 밭이 있었거든요. 할머니가 가꾸시던.
아,
그리고 요, 요 앞에 이제 근 나무 있잖아요. 이렇게 넓은 나무.
네네네. 네.
저것도 저희 아버지가 심어 놓으신 거.
우와.
근데 공원하면서 이제 저거는 살렸더라고요. 살려서 저 밑에서 그늘지면서 사람들이 많이 쉬다 가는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저 나무만 엄청 넓어 보이네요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.
음, 그런가 봐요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제 모르지만 이제 저희 가족은 저거 보면서 이제 아, 저거 우리 아빠가 심은 건데. <laughs>
아, 아버님.